안녕하세요. 평생학교 시청자 여러분. 여러분들을 민화의 세계로 안내해드릴 김미연입니다. 민화는 옛날 사람들이 그리는 빛바랜 그림이라고 생각하지는 않으신가요? 재료도 많이 필요하고 그리는 방법도 복잡하다고 느끼지는 않으신지요? 알고 보면 민화는 정말 쉽고 간단하게 그릴 수 있습니다. 바로 이 튜브 물감 하나만 있으면 여러분들도 충분히 세련된 그림을 그릴 수 있습니다. 민화를 처음 접하는 입문자분들도 쉽게 배울 수 있는 내용으로 준비해 보았습니다. 스케치하는 방법부터 조색하는 방법, 선을 쓰는 방법 등 각 강의마다 세심하게 준비했습니다. 앞으로 사 주간 저와 함께 소망과 길상의 의미를 담은 민화를 배워볼 겁니다. 그럼 수업하기에 앞서서 재료 설명 먼저 드려볼게요. 초보자분들이 쉽게 그림을 접할 수 있는 그림 중에 하나가 바로 민화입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이렇게 본대고 그리는 그림인 도안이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도안을 어떻게 벗겨내는지 그 방법 또한 알려드릴 거고요. 도안을 벗겨내는 데 앞서서 저희가 재료 설명 먼저 드려볼게요. 민화에서 사용하는 종이는 이렇게 크게 두 장이 있습니다. 하나는 일합 장지라고 해서 얇은 순지와 같은 얇은 종이어서 이 종이의 장점이라고 한다면 도안을 뒤에 대었을 때 도안이 잘 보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이합 장지인데요. 이합 장지의 단점이라고 하면은 도안이 잘 보이지 않지만 이 도안 또한 잘 보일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따가 잠시 후에 알려드릴게요. 종이 설명 마쳐보고 도안을 과연 어떻게 베끼면 되는지에 대해서도 설명을 드릴 건데요. 첫 번째는 도안을 베낄 수 있는 가장 쉬운 방법. 초보자분들도 손쉽게 베낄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는 요 트레싱지를 사용하는 겁니다. 그래서 요 트레싱지를 겹쳐가지고 도안을 따는 방법을 추후에 알려드릴 거고요. 나는 트레싱지가 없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라이트 박스를 켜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요 라이트 박스에다가 도안을 비춰보면은 아까 두꺼워서 잘 안 보였던 도안들도 잘 보일 수 있게 됩니다. 요 라이트 박스는 생소하게 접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원래 라이트 박스는 회화 그림에 사용하는 도구는 아닙니다. 만화를 그리시는 분들께서 작화를 하실 때 많이 사용하는 도구인데요. 트레싱지로도 얼마든지 벗겨낼 수 있, 얼마든지 벗겨낼 수 있기 때문에 라이트 박스는 꼭 필수적인 재료는 아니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이제 채색 재료를 설명해 드려 볼게요. 앞에 있는 거는 튜브 물감입니다.
보통 민화라고 생각하면은 분채라고 하는 가루 물감을 사용하거나 개어서 쓰고 손으로 만들어서 쓰는 물감을 사용한다고 많이들 알고 계시는데요. 요즘에는 이렇게 간편하고 간단하게 쓸 수 있게끔 튜브 물감이 다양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튜브 물감 다음에는 먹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먹은 채색할 때 사용하는 용도로 추가적으로 사용하기도 하지만 보통은 선을 딸 때, 전사 작업 초반에 초선을 뜨는 작업을 사용할 때 사용하는 재료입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물통하고 걸레가 필요하고요. 저희가 채색할 때 꼭 사용해야 되는 붓을 소개해 드릴게요. 붓 같은 경우에는 보통 저는 다섯 개 혹은 네 개 정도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요 세 개는 다양한 채색필을 좀 갖고 와봤습니다. 채색필의 특징이라면 필모가 긴 것이 특징이고요. 필촉이 얇기 때문에 세밀하게 얇은 부분도 작은 부분도 면적을 칠할 수 있다는 점이 있고요. 요건 채색할 때 사용하는 필입니다. 그리고 다른 하나는 가장 중요한 민화에서 가장 핵심인 바림을 사용할 때 사용하는 바림필인데요. 요 바림필은 짧고 통통한 게 이 필의 특징적인 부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보통 바림필이라고 하거나 바림붓 혹은 물을 담아서 사용하는 붓이기 때문에 물붓이라고도 이야기를 합니다. 나머지 하나는 세필입니다. 이 세필은 필촉이 얇고 길어서 선을 딸 때 그리고 전사 작업할 때 도안을 맨 처음 벗겨낼 때 사용하는 필이 바로 요 세필입니다. 요거는 필촉이 긴 애들도 있고 짧은 애들도 있는데요. 긴 애들은 보통 일반적으로 가장 많이 사용하는 면상필이라고 해서 가장 많이 민화에서 사용하는 필이고요. 필촉이 조금 더 짧은 붓은 초보자분들께서 긴 필을 사용하기 조금 힘드실 때 그때 사용하라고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외에는 혹시 몰라서 필요한 재료들도 추가적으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하나는 삼색펜이고요. 하나는 사비연필, 그리고 지우개가 있습니다. 민화에서는 독특하게 지우개를 잘 사용하지는 않는 편이라서 지우개가 막 많이 필요하진 않고요. 저희는 연필과 삼색펜은 꼭 필수적으로는 추가적으로 필요한 재료 중에 하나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요거는 트레싱지를 사용할 때, 트레싱지에 그림을 벗겨낼 때 사용하는 용도로 연필을 사용하고요. 이 삼색펜 같은 경우에는 사비연필로 그린 도안을 찍어 누르, 눌러서, 찍어 눌러서 사용할 때 사용하는 펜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꼭 삼색펜을 사용해야 되는 건 아니고요. 검정색이 아닌 빨간색이나 파란색 색깔이 나오는 펜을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간단하게 재료 소개는 여기서 마쳐볼게요. 네, 그럼 일 강 모란도 수업 진행해 보겠습니다.
오늘 그려볼 그림은 바로 이 모란도입니다. 꽃분홍색이 굉장히 예쁘게 그려져 있는 꽃그림인데요. 이 꽃그림의 의미가 있습니다. 민화는 독특하게도 주제마다 의미하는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마음을 담아 그리는 그림이라고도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 이 모란도는 부귀영화를 누린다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꽃 중에 왕인 목단으로 민화에서 가장 많이 그리는 꽃이기도 합니다. 그럼 오늘 이 꽃 그려보는 방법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강의는 두 강의로 나눠서 진행을 하도록 할 거예요. 첫 번째는 전사 작업까지 진행을 하도록 할 거고요. 두 강의로 나눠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그림을 그리려면은 도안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 도안을 구매하는 방법은 인터넷에서도 구매를 하실 수 있으시고요. 보통 그려서 사용하는 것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초보자분들께서 가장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재료는 바로 트레싱지를 이용해서 그림을 벗겨내는 방법이 있는데요. 제가 오늘 두 가지 방법 다 보여드릴 거예요. 트레싱지로 사용하는 방법 하나랑 라이트박스로 사용하는 방법 하나, 이렇게 두 가지 동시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트레싱지로 이용하는 방법입니다. 트레싱지를 사용할 때는 이 연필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도안을 뒤에다 대고 트레싱지를 위에다 놓습니다. 그리고 그 위에다가 연필로 그대로 따서 그려내면 됩니다. 초보자분들께서 어, 내가 여기다가 원래 이렇게 그려야 되는데 여기 살짝 삐져나왔어요. 지우개로 지우고 다시 그릴까요? 라고 하실 수도 있으신데요. 요거는 사실 가짜 종이 때문에 진짜 중요한 종이는 아니라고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내가 만약에 잘못한 부분이 있다, 나만 기억하면 돼요. 요거 X자 표시하던지 아니면 나만 기억하면 되기 때문에 그냥 요거를 나중에 딸 때 전사 작업해서 옮겨낼 때만 안 따시면 됩니다. 나머지도 따보도록 할게요. 전사 작업이 무엇인지 궁금해 하실 분들도 계시는데요. 전사 작업 같은 경우에는 이 도안을 그대로 벗겨내는 작업을 전사 작업이라고 합니다. 보통 연필로 베끼거나 바로 종이에다가 먹으로 벗겨내는 작업을 전사 작업 혹은 초선을 뜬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그럼 이 그림을 어떻게 종이에다가 옮기는지 설명을 드려볼게요. 이때는 도안을 잠깐 내려놓으시고 이 윗면이 아니라 뒤집어서 연필을 흑연을 묻혀주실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뒤에 흑연을 묻힌 종이를 뒤집어서 오늘 그려내야 될 종이 위에다가 올려놓은 후에 이때 종이를 올리는 위치도 중요한데요. 너무 위도 아니고 아래도 측면도 쏠리지 않은 딱 중간 위치에다가 예쁘게 올려놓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삼색펜이 등장합니다. 뒤에 연필 흑연을 묻혀놨기 때문에 펜으로 꾹꾹 눌러서 그려가면은 그대로 흑연이 묻어날 수 있습니다. 이때 펜이 트레싱지를 뚫지 않게끔만 해주시면 되시고요. 그렇다고 힘을 너무 안 주셔도 안 됩니다. 한번 절반 정도 떠는데 어떻게 벗겨졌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트레싱지를 올리면 이렇게 도안이 벗겨집니다. 이렇게 되면 초보자분들도 그대로 눌러서 사용만 하면 되시기 때문에 가장 편하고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전사 작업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트레싱지로 그리는 방법을 한번 보여드렸고요. 이번에는 라이트박스를 이용해서 전사 작업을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라이트박스가 없으신 분들은 화면에 모니터나 빛이 나는 물체를 이용해서 스케치를 따실 수 있으니까요. 라이트박스가 꼭 필요한 건 아닌데요. 도안이 많이 복잡하다 하시는 분들께는 추천드리고요. 간단한 입문자 분들께는 트레싱지 혹은 모니터가, 빛이 비치는 모니터가 있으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라이트박스를 켠 다음에 도안을 위에 올릴 거예요. 그 다음에 이 앞 장지를 위에 올립니다. 라이트박스를 위에 올린 다음에 이제부터는 연필 사용은 잘 하지 않습니다. 저희는 먹물을 사용하도록 할게요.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붓을 이용해서 그림을 따내도록 하겠습니다. 세필에다가 먹을 묻혀줄 거예요. 먹을 묻힌 다음에 흥건하게 갖고 와서 바르는 게 아니라 날을 이용해서 붓의 옆면을 잘 털어주신 다음에 걸레에 닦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저는 자투리 종이를, 저는 자투리 종이를 이용하는데요. 선이 잘 나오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본 다음에 그려냅니다. 필촉이 잘 모였는지 확인하신 다음 그대로 전사 작업을 해볼게요.
전사 작업할 때 중요한 부분은 실수를 하면은 수습하기가 조금 어렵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이 먹 사용이 그런데요. 먹은 진한 물감, 검정색이기 때문에 실수를 하셨을 때 개어내기가 조금 다소 어렵기 때문에 처음부터 실수를 하지 않고 하시는 것을 가장 추천드리겠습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수업에 뵐게요. 감사합니다.
평생학교.